귀족 아가씨 지은과 시녀 수진이 운명의 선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이 비밀스러운 관계는 모든 것을 바꿔놓았어요. 수진의 마음속엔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태우가 지은에게 손을 댈 때마다 속이 뒤틀렸어요. 그런데 태우는 수진을 멀리 보내려 했고 수진은 더욱 지은 곁을 지키려 했죠. 결국 태우는 화를 내며 수진에게 자신의 신분을 잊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럼에도 수진은 계속 지은에게 태우의 좋은 점을 말했어요. 하지만 지은은 오직 수진만이 곁에 있길 원한다고 고백했습니다. 게다가 태우를 정말 사랑하는지도 확신할 수 없다고 했죠. 결국 지은은 태우의 청혼을 받아들였어요. 조건이 있었습니다. 수진도 함께 데려가겠다는 것이었죠. 어느 밤 세 사람은 몰래 저택을 빠져나왔습니다. 태우가 준비한 배를 타고 일본으로 향했어요. 지은은 내내 우울해 보였어요. 아마 다가올 결혼이 자신이 원하는 게 아니었기 때문일 거예요. 일본에 도착한 후 태우와 지은은 정식으로 부부가 됐습니다. 지은은 마음이 복잡했지만 수진이 여전히 곁에 있어서 위안을 얻었죠. 신혼 첫날 밤, 수진은 어두운 방에서 홀로 누워 노래를 흥얼거렸어요. 옆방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듣지 않으려 애썼습니다.